아니요, 저는 취사병을 하진 않았고 결국 조교를 군대에선 조교를 했었는데 옛날부터 그 먹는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주변에 가까운 요리사분들이 꽤 계셔요.
알고 있는데.
그래서 근데 굳이 가깝지 않더라도 먹다가 맛있으면 물어봐요.
물어보고.
이거 어떻게 만든 거예요? 뭐 들어가요? 하면 이제 뭐 똑같은 음식들 여러 개 만들다 보면은 결국 거기서 음식들은 다 여기서 이걸 넣고 여기서 이걸 넣으면 좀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입맛이겠구나를 이제 조금 건방지지만 깨닫게 된 거죠.
하다 보면 느는 거죠.
네, 그래가지고 좀 아는 레시피가 그렇게 많진 않지만 여기에 이거 들어가면은 이 맛이 나겠다.
예.
여기 이게 들어가면 좀 어떤 식으로 음식 느낌이 나겠다 정도까지만 알고 있는 수준이라 그래도 부족하지만 이렇게 잘 대접하려고 노력했죠.
그러면 이번에 본인이 원래 자주 하던 그런 음식들이었나요? 아니면 이번 기안장을 위해서 레시피를 따로 준비한 건가요?
몇몇 가지를 제외하고는 저는 평소에 집에서 밥을 좀 해먹는 타입이라 된장찌개 같은 거는 원래 자주 해먹던 거였고, 그리고 또 손님들한테 물어보거나 아니면 사장님이나 뭐 예은 씨가 먹고 싶다는 거 있으면 그날 그날 이거엔 그럼 뭘 넣으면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만들었던 것 같아요.
오, 예은 씨도 되게 맛있게 드시더라고요. 실제로 어땠나요?
저는 제가 먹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. <laughs> 근데 석진 직원 선배님이 <laughs>
<laughs> 직원 네.
직원 선배는 아니에요. 저희 동기예요, 동기.
석진 오빠가 요리를 정말 잘하더라고요.
동기. <laughs>
진짜 진짜 잘했어요, 요리를.
오.
그래서 너무 맛있었어요. 거기선 진짜 다 맛있었어요.
그죠? <laughs> 다 맛있지만 특히 맛있었을 텐데 앞으로 나올 요리들 좀 궁금해. 몇 개 살짝 저희한테 스포 좀.
후에 나올 에피소드지만 뭐 삼겹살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 그 삼겹살을 전날에도 먹었으니까 이 삼겹살을 어디다 소비해야 되나라고 고민을 하다가 그날 누군가 짜장이 먹고 싶다는 거예요.
응. 오.
짜장에다가 그 다른 고기 대신에 원래 짜장면에 고기 들어가잖아요.
그쵸?
그 고기 대신에 이제 삼겹살을 집어넣고, 네, 그리고 누군가 뭐 어떤 음식, 특정 음식이 먹고 싶다 해서 사장님하고 얘기한 후에 그러면 사장님이 한번 만들어 봐라, 내가 도와주겠다 해서 만든 음식도 있고 두부 관련된 음식입니다.
삼겹짜장. 맛있겠다. 군침 막 돈. 이거 분위기가 다 정효민 PD님 다음 작품은 진 씨랑 왠지 식당을 하실 것 같은 느낌이 <laughs> 예, 드는데요. 예.